꼬마 김밥 만드는 걸 실현해 보겠습니다. 내일은 산행 계획이 있어서 점심으로 준비하는 찰콩밥, 꼬마 김밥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김을 삼 등분해서 잘랐습니다. 잘라서 이런 식으로 됐고요. 밥솥에 찐 콩과 그리고 찹쌀을 연 잘 콩찰밥입니다. 콩찰밥을 김밥에 김에 말아서 꼬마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꼬마 김밥 싸는 걸 시도를 해 보겠습니다. 내일 산행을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집에서 찰밥을 해서 밥 찰밥을 해서 꼬마 김밥을 점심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밥솥에 찹쌀과 콩팥을 넣고 밥을 했고요. 조리된 김을 잘라서 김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김밥은 주물먹 김밥으로 주먹밥 김밥인데요. 주먹으로 주먹밥을 만들어서 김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찰밥을 할 때는 약간의 그 소금도 좀 넣고 해서 짠맛을 가미를 했습니다. 크기가 좀 일정해야 되는데 좀 다른 것 같아요. 조금 더 가미시켜서 주물럭 주물럭 주먹밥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는 그래도 그 주먹밥이 광주의 명물로 지금 튀고 있는데요.
오일팔 때 그 주먹밥으로서 연명을 했고 그 어려운 활동을 했던 전사들이 있고 그랬었죠. 그 이후에 광주는 주먹밥을 행사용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주먹밥에는 그래도 나름대로의 많은 영양소들이 들어있고 그렇지요. 저는 내일 산행을 위해서 이렇게 주먹, 꼬마 주먹 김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내일 산행을 위해서 이렇게 꼬마 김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사실 처녀작이라고 표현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좀 어색한데요. 이렇게 연출을 해 봤습니다. 더 멋진 내일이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